안녕하십니까. 이슈기획의 최아라 아나운서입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사 단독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신한카드 법인과 현직 부사장 A씨를 상대로 첫 공판을 진행했습니다. 신한카드가 남녀 지원자를 차별해 남녀고용평등법을 위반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것입니다. 이천십팔 년 오월 금융감독원이 검찰에 수사를 의뢰하며 시작된 위성호 전 대표 등에 대한 금융권 부정채용 혐의에 대한 일 심 재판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. 신한금융그룹은 이번이 두 번째로 남녀고용평등법 위반 혐의로 계열사와 임원이 재판에 회부된 것입니다. 이천십오 년, 이천십육 년도 신입행원 채용 당시 부정특혜와 성비조작 등의 혐의로 검찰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신한은행 법인과 소속 임직원을 기소했습니다. 하지만 해당 사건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대법원에서 성비조작 남녀고용평등법 위반 혐의는 증거불충분으로 무죄를, 업무방해 등 부정특혜 혐의는 일부를 유죄로 판단했습니다. 그 결과 임직원 다섯 명은 벌금형 또는 징역형 집행유예가 확정됐습니다. 지금까지 이슈기획에서 전해드렸습니다.